금강경 사구게는 금강경의 네 구절씩 되어 있는 경구로서 이 사구게 중 하나만이라도 남에게 잘 알아듣도록 설명해 준다면 큰 법보시를 베푸는 것이고 큰 복을 짓는 것이라 합니다. 첫 번째는 범소유상 개시허망, 약현재상 비상 즉견여래라. 즉 무릇 있는 바 상은 다 허망하니 만약 모든 상이 상 아님을 보면 곧 여래를 보리라 하는 뜻입니다. 두 번째, 불응주색 생심, 불응주색 성향 미촉법 생심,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 응당 색에 머물러서 마음을 내지 말 것이며, 응당 성향 미촉법에 머물러서 마음을 내지 말 것이며, 응당 머문 바 없이 그 마음을 낼지니라 하는 말입니다. 세 번째는 야기색견나 이음성구와 시인 행사도 불능견여래라. 만약 형상으로 나를 보려 하거나 음성으로 나를 찾으려 하면 이 사람은 사도를 행함이라. 여래는 보지 못하리라 하는 뜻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사구게는 일체유의법 여몽환포영 여로영여전 응작여시관이라. 일체유의법은 꿈과 같고 환과 같고 물거품 같고 그림자 같고 잠깐이기에 이슬과 같고 번개와 같으니 마땅히 이와 같이 여길지니라 하는 뜻입니다. 내 마음의 주인은 과연 누구일까요? 그는 누구이길래 나를 이토록 번뇌와 망상에 빠지게 만드는 것일까요? 흔히들 내가 나를 모르는데 내가 나를 알겠느냐고 묻습니다. 하지만 내가 가고 싶으면 가고 내가 먹고 싶으면 먹지 않습니까? 마음이 시키는 대로가 아니라 내가 마음 먹은 대로입니다. 내 마음의 주인은 그 누구도 아닌 바로 나인 까닭이지요.
자기야말로 자신의 주인으로 어떤 주인이 따로 있을까? 그러므로 자신을 잘 다룰 때 세상에서 얻기 힘든 주인을 얻게 된다. 법구경에 나오는 말씀입니다.